자꾸 저한테 개똥이라 놀려요. <laughs> 얘가 별명이 얘 깨똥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개똥이라고 놀. 음, 똥개라고도 놀리고. 황토색. 서로 사귀는데도 그렇게. <laughs>
이제 육 학년 올라가죠?
네.
네, 아, 어때요, 기분이?
되게 그 새로운 친구 만나는 게 되게 설레고 좋아요.
신수민 학생, 각은서 학생, 같은 반 친구라고.
네,
그쵸. 둘이 되게 친하다고 했는데.
네.
베프예요?
다른 반이 됐기도 한데 우리 여지껏 되게 추억 많이 쌓았으니까 그만큼 조금 더 이제 좀 더 많은 추억 쌓고 화이팅 해. <laughs>
같은 반 아니고 반이 떨어졌는데 내가 작년에 어떤 애랑 베프했는데 오 학년 되니까 바로 나 무시하고 가더라고. <laughs> 육 학년 무시하지 마.
아, 알았어.
이 가게는 언제부터 여시게 되신 거예요?
올 일월 달부터.
일월부터요?
네.
어, 일월 달부터 얼마 안 되셨는데 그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네.
저는 전업주부를 했고요.
네. 신도시에서 가로녹지 관리하는 그 계약직으로 있었어요. 이제 구조조정으로 이제 일을 그만두게 됐는데 어떻게 찾다 보니까 어떻게 이게 연결돼 가지고
살아가시는 일을 찾다가 하게 되신 거네요.
예, 예.
어, 지금 아이가 다섯이라고 하셨어요.
예.
네, 어우, 다둥이 집인데. <laughs>
첫째는 서른한 살이고 막내는 열세 살입니다. 내 아이들처럼 생각이 들고 옛날 우리 추억도 생각나고.
네.
네, 가게 자랑 좀 해주세요. 이거 뭐가 좋다, 우리 집 뭐가 최고다.
모든 것을 다 수제로 만들기 때문에 예, 손은 저희들이 힘은 많이 들지만 그래도 건강한 먹거리를 그래도 만들 수 있다. 먼저 청결에 좀 굉장히 좀 힘쓰고 있어요.
네.
매일매일 새로운 식자재를 들여오는 거죠. 신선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아이들이 와서 먹는 거기 때문에 그 가격에 맞춰서 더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예, 항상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
<laughs>
하지만 새롭게 새 출발을 이제 시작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도 희망을 갖고 계실 텐데요. 음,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네, 이런 바람들 좀 듣고 싶어요.
그냥 이제 사람들이 기억해주는 가게, 아, 떡볶이 하면 그 집 맛있어, 그런 기억이 남는 가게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이들도 데리고 와서 그 아이들이 또 어른 돼서 또 자기 아이들 데리고 오고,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초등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잘 먹고 네. 건강하게 잘 이렇게 컸으면 해요. 내 아이 같으니까 새 봄처럼 그렇게 또 새싹처럼 이렇게 잘 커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죠.
오늘은 적게 팔려도 오늘 하루도 잘 지나가고 있구나 하고 감사하는 마음.
좋아요, 그냥.
네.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고도 계속 찾으시는 이유가 뭐예요? 네.
저는 맛도 맛인데 이모님이 되게 너무 정겹게 해주시고 <laughs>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어요.
네. 아.
여기 보면 민지 스티커 있거든요. 되게 많아요. 항상 보면 즐겁고 잘 해주시고 또 애들도 되게 잘 챙겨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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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보니까 아까 민지, 민지 왔어?
음. 네.
이러면서 <laughs> 반가워하시고.
그러니까는 이 동네 아줌마들이 지나가다 아, 저 이모 또 애, 애가 들어왔구나.
어.
막 제가 막 애기들하고 막 깔깔대고 웃고 뭐 막 그런 소리가 저 밖에까지 들린대요.
아, 그래요?
네네네.
<laughs> 십삼 년 전에는 아이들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 많았죠.
예, 그때 얘기가 좀 듣고 싶어요.
어, 그때 얘기요?
예, 예, 애들, 애들도 많고.
네. 이제 저 시계 한 것처럼.
아, 저 시계?
네네네. 제 시계 이제 애들이 만들어줬잖아요, 저한테.
십일 년도? 만든 거예요?
네. 저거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 팔월 한 이십 일경에 했거든요.
아.
이거 장사 시작을.
네. 네.
십일월 달쯤 제가 선물을 받은 거예요. 나름대로 제 그냥 지네들 대해주고 했던 게 좀 편하고 좋았나 봐요.
음. 음. 아이고.
저걸 네 명이 와서 이모 저거 선물이라는 거야. 이제 대학생이 된 거야.
대학생 됐어요, 이제?
네네네. 지금부터 좋아요.
네.
지금부터 그냥 저절로 지금 막 애들만 보고 싶고 막 그냥, 그냥.
어.
제 장래희망은 이사이고 새학기를 맞아서 수학시험 잘 나왔으면 좋겠고 친구들 많이 사귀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친구도 많이 사귀고 돈도 좀 아껴 쓰고 싶어요. 화이팅!
새 학기에는 친구를 많이 만나고 싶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새 학기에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어요.
저는 새 학기에 책을 많이 읽고 그림도 잘 그리고 싶어요. 화이팅!
새 학기에는 좋아하는 걸 찾아보겠습니다.
새 학기에는 컴퓨터 자격증 많이 따보겠습니다.
새 학기 화이팅!
이제 오늘 아이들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찾아왔어요.
예, 예.
예, 어떠셨어요? 아이들 많이 만나는데.
방학이라 애들 못 만났다가 오늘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애들 보면 일단 밝음이 오기 때문에 좋아요.
용현 초등학교 앞에서 이 한 자리에서 이십 년 동안 이 문방구 운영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이십, 한 일, 이 년 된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여기 문방구가 한 일곱, 여덟
음.
많이 있었어요.
개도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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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곱, 여덟 개. 아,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문방구가 이제 하얀 길이라,
거의 문 닫고.
아, 문 닫고.
음, 근데 우리 여기 하나만 남은 거지.
몇 개 남았어요? 하나만.
예,
아까 전에 그러셨어요. 아이들 이렇게 보는 재미로 그 즐거움으로 이렇게 지금 장사를 지금까지 한다.
예, 예. 예, 예.
예. 이 한 자리를 지키신 이유가 뭘까요? 예.
일단 애들을 보면 일단 즐겁고 또 애들이 행복하세요. 그리고 인사하면 그때 제일 마음이 편해지고.
기억에 나는 또 아이들도 많으시죠?
캐나다로 이민 갔는데 여기 왔을 때 찾아왔더라고.
아이고.
그때 되게 좋았어요.
군대 갔다 왔어도 오는 애들도 저 오늘도 그런 거 보면 이제 보람을 느끼지.
또 오고 오늘도 군대 갔다 온 애가 왔어. 저희가 밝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밝은 것 같아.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이름은 다 몰라도 얼굴은 다 기억하신다고.
예, 예, 예.
예.
졸업했다가 여기 오면 알아보면 되게 신기해하고 애들이 좋아해요. 알아, 자기네들 알아본다고.
성인이 돼서 왔는데도 그게 얼굴이 보고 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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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그 어린 모습이 다 있더라고요.
어머머.
어, 예. 애기 낳고 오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학부형 돼서 진짜.
학부형 돼서 진짜 여기 와가지고 그 자녀들이 여기 <laughs> 와가지고 또.
응, 예. 예, 예.
그 뵙고 싶어서 오셨나 보다.
그리고 또 애들이 커서 멋있는 모습 보면 저도 좋더라고요.
예. 아이고.
제가 건강하다면 하고 싶어요, 저는.
네. 네, 네, 네.
음, 음.